아, 뭡니까? 구독 아직 안 누르고 겁니까? 하, 그럼 안 되는데. 자, 그럼 빨리빨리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갑시다. 자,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줍시다. Let's get it! 자, 그럼 이제부터 아주 신박하고 재밌는 리뷰 볼 준비 되셨습니까? 같이 떠나도록 하죠. Let's go! 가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돌아왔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기쁜 소식을 먼저 전달해 드리고 어, 가도록 할 건데요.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 어, 요 시리즈가 총 아, 여태까지 구성된 거는 네 가지 어, 정도가 되겠습니다. 비프렌드라는 회사로부터 제공을 받았고, 네, 협찬입니다. 제 협찬의 기준에, 기준을 잠깐 좀 영상이 길어질지도 모르겠지만 좀, 좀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일단 회사 제품에 본인이 자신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리뷰에 터치하지 않고, 그 다음에 협찬, 협찬이든 광고든 그걸 밝혀줄 수 있게 허가해주는 회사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프렌드라는 회사, 지금 이 설명란에 보면은 이 제품에 대한 구매할 수 있는 링크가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어, 이 제품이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고요. 어, 우선 어, 너무나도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 회사는 자기 본인, 본인의 제품에 대해서, 자신의 제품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 제품 바로 비프렌드라는 회사에서 어, 출시된 제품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제품은 키보드입니다. 오늘 그러니까 비프렌드에서 제공해주는 모든 영상은 기본적으로 시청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벤트를 어떻게 구성해서 보내드릴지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뷰를 보시면은 이 제품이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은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좀 자세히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구매를 하시거나 제가 이벤트 공지를 했을 때 눈을 똑바로 뜨고 바로바로 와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바로 비프렌드의 지케이포, 모델명은 지케이포입니다. 비프렌드 지케이포 높은 펜타그래프. 자, 오늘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주황색의 매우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다라면 저가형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봉인라벨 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 사실 봉인라벨 실이 있으나 없으나 그것은 그냥, 그냥 뭐 겉실에 정도 되는데, 봉인라벨 실이 사실 있으면 좀 내가 뭐 대단한 걸 뜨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유선, 유선입니다. 여러분들 유선이에요. 어, 야, 여러분들 진짜 이거 기가 막히네. 옆에 밑에 디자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아니, 높이 조절되고요. 고무 패킹 달려있고요. 디자인은 물론 플라스틱이라서 저가형임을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지만, 어, 뭐 괜찮아요. 뭐 위에는 플라스틱이네요. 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난 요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일단 여기 주황색 부분, 주황색 라인이 약간 레이저 각인처럼 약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무게는 좀 묵직합니다. 그래서 뭐 밀릴 걱정 이런 거 하지 않아도 되고요. 밀리는 걱정. 너무나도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무용이나 어떤 이런 저소음이 필요한 환경에서 매우 어, 대단한 키보드인데요. 일단 타자 할 때 타감, 키감을 한번 먼저 살펴보고 소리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셨나요? 일반 사무용 키보드보다도 훨씬 더 조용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어, 생활방수, 즉 뭐 물을 엎질렀을 때, 뭐 침이 튀었을 때, 뭐 침이 튀었을 때 뭐 개나 소나 다 되고, 어, 뭐 물 정도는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사실 키감이 예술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면서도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게이밍으로 써도 무방해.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키감이면 부드럽고 굉장히 통통 튀는 어떤 재밌는 맛도 있고 너무 좋아요, 사실은. 어, 엘이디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연결을 해보도록 하죠. 어, 엘이디가 여러분들, 아, 보이십니까? 엘이디? 미쳤죠? 네, function key를 누르고, function key가 얘는 여기 있네요. function key를 누르고 밝기 조절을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이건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이 제품은 키감이 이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야. 조용하고 키감이 기깔나. 안녕하세요, 리, 리퍼입니다. 나 솔직히 게이밍 할 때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소, 게이밍 할 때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 진짜로. 아, 대박이다 이건 진짜. 가격은 여러분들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가격은 정확한 가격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판매가는 삼만, 삼만 이천구백 원이고 할인가는 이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사천 원이 할인이 되네요. 컬러는 화이트, 블랙. 지금은 저는 블랙을 받은 거겠죠. 화이트도 있고요, 블랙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취향으로 봤을 때 블랙이 훨씬 더 예쁘다고 생각이 되고, 이게 전용 키 스킨이 있어요. 내가 지금 광고가 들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여태까지 광고 들어왔다고 좋은 말 하는 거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기가 막히네요. 진짜로 막 손이 막 날아댕겨. 아, 그리고 좀 한 가지 좀 바라는 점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 보시면은 이 글자에는 엘이디가 안 들어와요. 약간 밑에 약간 이렇게 깔리는 엘이디인데 이 글자에 엘이디가 들어왔다면 상당히 좋았을 거다, 아, 라는 생각이 딱 사실 좀 들어요. 오밤중에 작업할 때도 얼마나 좋았을까.
그게 좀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이 엘이디가 비단 깐지용으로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아, 좀 아쉽네요. 그리고 모드를 좀 조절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알지비 뭐, 뭐 색깔 뭐 다양하게 넣어달라 바라지도 않습니다. 이게 이제 뭐 깜빡이는 기능이라던가 뭐 약간 그런, 그런 어떤 누르면 이 버튼만 빨개진다던가 뭐 그런 기능들이 있었으면 조금 그게 좀 아쉬워요, 사실은. 음. 근데 거의 적축에 가까운 소리라고 해야 되나? 어, 적축에 가까운 소리예요. 예, 진짜. 무접점과 적축에 가까운 소리. 음. 어, 이거 키스킨 뺄 수 있을까? 아마? 내가 알기로는 못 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여러분들 이거 봐야 돼. 이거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실리콘이야. 이러니까 소리가 안 나지. 다시 껴지진 않나? 아, 이거 한번 빼면, 아, 빼는 건 안 되나? 여러분들 결론은 빼면 안 된다인 것 같아요. 관계자분 보시면은 하나만 더 갖다 주세요. 네. 나 이거 써야 되거든. 어, 뭐야? 야, 불 끄고 보자. 불 끄고. 불 꺼봐야 돼. 그럼 보여드릴게. 아니, 아니 이 키캡만 껴주면 안 돼? 아니 우리 서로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아, 이건 아니지. 이거 하나, <laughs> 하나만 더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아, 이거 부탁드릴게요. 나 하나만. <laughs> 아, 진짜 제발로 하나만, 진짜 나 이거 너무 쓰고 싶으니까 하나만 진짜 갖다 주세요. 내 진짜. 아, 받자마자 망가진 거 처음이라서 그래. 진짜로. 이거 진짜 내 과실인데 진짜 하나만 갖다 주세요. 진짜로. 아, 이건 진짜 너무 쓰고 싶어서 진짜 어쩔 수 없어요. 하나만 진짜 갖다 주세요. 네, 진짜. 어, 이 제품의 단점이라고 얘기한 거 다 말씀을 드렸어요. 어, 위에가 약간 저렴한 느낌이고 방금 제가 직접 몸소 보여드렸던 키캡을 빼면 안 된다. 젠장, 이 키캡을 빼면 <laughs> 안 된다 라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엘이디에 라이트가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게 키캡에 라이트가 안 들어온다. 그 외에 단점이 없습니다. 방수는 생활 방수를 지원한다는 거를 제가 실리콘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증명을 했기 때문에 뭐 그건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 어, 게이밍도, 그러니까 최대 열아홉 개의 키를 동시에 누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게이밍을 충분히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게임을 하시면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들 대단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좀 보셨나요? 사실 제가 이 제품을 너무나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어, 회사에서도 자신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받았는데 괜히 자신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제가 진짜 삼만 원대, 이만 원대 이렇게 저가형 제품 중에서 이 정도 퀄리티 못 봤습니다. 진짜로. 저가형에서 어쩔 수 없이 저렴한 듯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외관에만 신경 쓰지 말고 이제는 성능에도 신경을 쓰자 이거예요. 성능이 미쳤다는 거지. 키감이 너무 좋아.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말씀 꼭 드리면서 어, 하단에 구매 링크 있으니까 구매하지 않더라도 한 번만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드릴 것보다 더욱더 자세하게 많은 것들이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죠. Let's get it.